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 예배를 교육부 주관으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홀로 높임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경외하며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임재하셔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 주옵소서. 그 무엇으로도 씻을 수 없는 저희들의 죄를 십자가 보혈의 피로 단번에 씻어주시고 새 생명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하늘보다 넓고 바다보다 깊음에도 그 은혜에 보답하지 못하고 실수와 허물로 매일 넘어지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의 거울 앞에 자신을 비추어 거룩하신 주님 닮아가게 하옵소서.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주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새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께 거저받은 복을 사랑으로 나누며 삶 속에 주님의 흔적이 남게 하옵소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왔습니다. 수고하고 헌신하시는 사역자분들과 교사들을 축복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생각의 한계를 뛰어넘는 주님의 지혜를 부어주시어 주님이 원하고 바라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하옵소서. 사역자와 교사가 먼저 은혜 받게 하시고 받은 은혜를 가감없이 아이들에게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 주님께 받은 다양한 재능을 마음껏 쏟아부어 다채롭고 기쁨 넘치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하옵소서. 아이들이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알게 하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예배의 자리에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영원토록 역사하는 힘이 있는 십자가 보혈의 온기로 그분들을 어루만지시고 위로해 주옵소서. 죽음 뒤에 부활 생명이 있듯이 고난 뒤에 있을 축복을 바라보며 이겨내게 하시어 고난이 내겐 복이라 고백할 수 있게 하옵소서. 말씀 전하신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 부으사 생명의 말씀 전하게 하옵소서. 죽은 심령을 깨우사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전심으로 마음 모아 찬양과 기도하는 교육부 주관 금요 예배의 자리에 성령의 불로 임하실 주님을 경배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